정훈 씨는 연애할 때 어떤 걸 제일 중요하게 보세요?
저는 소통이 되는지, 대화가 되는지 뭐 그런 거 보는 것 같아요.
아, 소통. 그거 되게 중요하죠. 저랑은 어떤 거 같으세요?
어, 좋은 것 같아요.
다행이네요.
오늘 덕분에 즐거웠어요.
네, 저도요.
근데 시간 진짜 빠르네요. 오전 일찍 봤는데 벌써 오후 5시야.
우리 이제 매일 봬요, 누나.
<laughs> 뭐예요?
<laughs>
Here we go again. You think by now I know better.
근데 이제 저희 병원이
공공심야 어린이병원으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많이 줄일 수 있다는 게 너무 반갑고 좋은 것 같아요.
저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랍니다. 어,
전도 먹어봐야지.
맛있어요?
응.
<laughs> 역시 광주 시민의 맘 편한 네.
역시 광주 시민의 불편한 죄송합니다.
저랑은 어떤 거 같으세요? 우리 이제 매일 봬요, 누나.
<laughs> 뭐예요? <laughs>
<laughs>